30.
자, 대단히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이제 커피 여행 떠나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특별하게 커피 루악에 대해서 간단하게 먹는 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같은 경우에는 평균 100g짜리인데 평균 100g에 얼마 한다?
20만 원.
예, 대단합니다. 예습을 많이 했네요. 20만원 정도. 우리나라 넘어오고 넘어오면 뭐 그 상태에서. 근데 왜 이래 비싸다? 왜 이래 비싸다?
생산량이 작지, 작아서 그런가요?
네, 희소성 때문에. 자, 근데 이제 요거 살 때 주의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오가닉이나 아니면 이제 뭐라 돼 있냐면은 이제 야생에서 바로 채취된 거, 그걸로 만들었다는 거. 자, 누가 먹는다? 인도네시아에 사양 고양이가 먹고 돌아다니면서 뭘 한다? 나무 타고 다니면서 아주 굵은 알갱이만 먹고 DDONG를 넣어요. DDONG를. 그래서 직접 보면 억수로 굵어, 알맹이가. 근데 이걸 어떻게 한다? 돈 벌려고 사람들이 잡아가지고 가둬가지고 거기에다가 막 밀어 넣어서 이제 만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이게 어떻게 돼 있다? 아주 잘 익은 것만 골라 먹으면 맛있다는 거. 그 다음 또 하나의 맛있는 좀 희소성도 있지만 특징이 뭐냐면은 이게 동물의 내장 기관을 통과하면서 콩에도 단백질이 있잖아요. 커피 콩에도.
네,
이해가 돼요. 그것들을 약간 변화를 시킨다는 거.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또 DDONG 속에 있다 보니까 위생적인 문제가 있잖아.
네.
위생적인 문제는 이걸 사람들이 일일이 골라내서 뭘 한다? 물로 씻어요. 그 다음에 이걸 또 뭐 한다? 고온에서 볶아요. 한 200도 정도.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이제 위생적인 부분은 이제 해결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단백질이 이제 동물의 내장을 통과하면서 이제 변화가 일어나서 안에 통과하면서 변화가 일어나서 이제 맛이 숙성된다는 거. 이해가 되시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얘네들이 돌아다니면서 어떻게 한다? 아주 잘 익은 콩만 골라서 먹었다. 아시겠죠? 자, 그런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루악이라는 거는 그 지방을 얘기합니다. 인도네시아 쪽에 지방. 아시겠죠? 코피는 커피를 얘기하고, 예, 자, 그런 이제 의미가 되겠고, 요거 먹는 방법은 이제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 자, 저울을 준비했습니다만은, 자, 그냥 아무 때나 먹어도 됩니다만은 좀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
향이 진짜.
자, 향이, 예, 그냥 한번 맡아보시죠. 약간 약간 장을 통과했기 때문에 약간 그런 느낌이 약간은 있어요. 아시겠어요?
아니.
네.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여기에 이제 또 가향하는 것도 있는데, 자, 이 상태에서 자, 8g 내지 10g 정도 아시겠죠?
와, 정확하네.
자, 정확하게 딱 8g이죠. 자, 이 상태에서 물을 가지고 옵니다.
하리오라네.
자, 요 그쪽에서 와일드 야생이라 적혀 있는 여기에다 부어주세요. 자, 커피를 먹을 때 요렇게 8g을 일단 넣었습니다. 아시겠죠? 잔에다가. 자, 그 상태에서 물을 부어요. 자, 요렇게 부어 놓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요 상태, 자, 요렇게 자, 커피를 자, 요렇게 해서 한 3, 4분 정도 자, 숙성을 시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커피가 자, 위에 보드라운 뭐가 있다. 자, 우리 크레마처럼 자, 요런 식으로 자, 좀 나온다고 볼 수가 있겠죠.
아, 아, 진짜 나온다네요?
자, 요 상태에서 자, 가루가 어떻게 된다? 좀 있으면 가라앉습니다. 그때 이제 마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아주 아주 옛날에는 이렇게 커피를 마셨습니다. 자, 그런 측면이 있다는 거 아시겠죠? 자, 요거는 잠시 놔두었다가 또 먹도록 하고요. 자, 또 다른 형태가 있는데, 자, 어떤 형태냐면은,
하나 줬다가.
자, 요 상태에서 자, 너무 맛있어서 군침이 흘렸습니다. 군침을 닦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맛에 대한 평가는 이따가 하도록 하고, 그 다음 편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추출하는 방법. 네.